그냥 뭐 운전 안 하고 정차역 내릴 때 그냥 혜인이가 운전하고 가서 편하겠다. 왜 이게 좋아? 근데
맛있어.
딸기도 있고 딴 것도 있는데 왜 오레오만 먹어?
역시 진리는 오레오. 쭉 그냥.
사장님, 이게 1800인가요?
네, 저희가 1800짜리예요.
아, 네. 이게 6인용이 3명, 3명씩 앉을 수 있어서 6인용인 거죠?
그렇지는 않아요.
아, 조금,
거의 들어가지도 않고.
네.
조금 칙칙한 느낌이 있어서.
조금 어두워서 그래.
아, 이거 귀여운데.
이거?
아니, 이거는 그러면 아까 그거랑 사이즈가 같은 거예요?
1위는 똑같고 얘는 달라요.
아, 1인이 같은 거예요?
예.
아, 네. 아, 네, 알겠습니다.
2 플러스 1?
어. 아, 이거 여기다 넣어.
응, 하나 넣어볼게.
얘는 뒤에다 놓을게, 그래, 아무래도.
아, 그래?
다섯 또 바꿔, 다섯?
그래.
다섯?
괜찮아?
어. 아. 그래. 주변에 아는 사람 많으면 편한 게 있다니까.
어, 진짜 덥다.
어떻게 올라가, 여기? 3층?
카메라만 있으면 어색해.
많다.
응.
노트북으로 지금 하고 있는 거 잠깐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차 안에서 작업하고 있는 내용이고요. 이거는 제가 처음에 그 부동산 매물 봤을 때 그 사진이라든지 그런 걸 바탕으로 대략적인 도면을 적은 거고, 이 아랫부분이 이제 실제로 실측한 다음에 나온 평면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그거에 맞춰서 가구들을 넣고 있는 상태고요. 아마 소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앞으로는 계속 구매를 해야 되는데 그거에 맞춰서 저희 컨셉을 좀 더 구체화할 예정입니다. 근데
어, 막 그래?
우리 그때 와봤던 데가 저건가 봐.
응.
예쁘다. 원래 이런 거 사려고 그랬는데 여기에 그냥 뭐 하나 꽂아놔도 예쁘더라고.
그래. 사진 찍어줄까?
그래?
저기 찍어줄까?
응.
응. 내가 끄는 거.
너무 짧아, 너무 짧아. 답답해 보여. 많이 더 길어야 돼. 많이 길어야 돼.
아, 프린터가 드디어 된다. 또 안 되더라고.